와, 한국공학대학교에 왔습니다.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이 아니라 공학대학교에서 진행을 하는 K디지털 플랫폼을 소개하려고 왔는데요. 학교는 너무 오랜만인데 되게 되게 떨리는데요. 자, 그럼 이 설레임을 안고 바로 가볼까요? 고고! 와, 뭐가 되게 많다. 이쪽은 강의실이라고 하는데 지금 학생들이 팀 프로젝트를 하고 있나 봐요. 코딩 관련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네요. 이러닝 스튜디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와, 크로마키도 있고 카메라도 좀 큰데요. 우와, 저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 크로마키도 있고요. 프롬프터는 저희 CHAMP 마을방송 프롬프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한국공학대학교 플랫폼 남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2022년도 얼마 안 남았는데 구독자 10,000명이라도 가자! 네, 찾아가는 마을방송, 이곳은 한국공학대학교입니다. 자, 이곳 시설이 굉장한데요. 어떤 곳인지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부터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디지털 전환에 관련된 구직자, 재직자, 그리고 디지털화를 시도하려고 하는 기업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지원이랑 또 시설 장비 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이 뒤에 학생들이 있는데 또 저희 온다고 일부러 또 이렇게 아닌가요?
아우, 아니죠. 네.
<laughs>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 저희 트레이닝 과정에서 이제 팀 프로젝트 실습 중인데요. 이제 실무 경험을 직접 쌓을 수 있는 과정으로서 현장 전문가 교수님들의 그 지도를 받으면서 문제도 해결하고 프로젝트를 지금 수행 중입니다.
팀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막 모니터들도 있고요.
네네.
시설이 되게 좋아요. 이 K디지털 플랫폼 어떤 시설을 갖추고 있는지 여쭤볼까요?
네. 네, 저희 디지털 플랫폼 사업단은 작년에 시설 장비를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실습이 가능한 PBL 강의실, 그리고 화상회의가 가능한 미팅룸, 그리고 온라인 컨텐츠 제작이 가능한 이러닝 스튜디오, 그리고 러닝 커먼스, 그리고 8월 달에 구축이 완료됐어요. 그 디지털 전환 상담실, 그리고 노트북 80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와, 굉장한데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궁금한 게 누구나 이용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사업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신청서를 내시면은 누구나 이용 가능하십니다.
스튜디오가 있던데 좀 방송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이용을 해도 괜찮나요?
네, 방송을 하고자 하는 분들도 이용 가능하시고 비대면으로 동영상 강의를 촬영하시고자 하는 분들도 이용 가능하십니다.
네. <gasps> 너무 좋다. 저희 또 마을방송 여기 와서 촬영해도 되나요?
신청서 내시면 가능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신청서 내겠습니다. K디지털 플랫폼 공간을 대여해 주시잖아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열려 있나요?
평일 일과 시간에 운영하실 수 있고 특별한 사항에는 저희가 연락 주시면 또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간을 대여를 해 주다 보면은 많은 학생들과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실제 반응은 어떤가요?
반응이 되게 좋습니다. 저희가 그 지역사회 주민들을 위해 가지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로봇, 반도체, 드론 캠프를 운영했습니다.
네. 네.
그때도 굉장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네.
2기, 3기까지 계속 열어달라고. 예.
이 K디지털 플랫폼이 조금 더 알려지면은 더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좀 활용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저희 플랫폼 사업의 원 취지대로 공유 확산 협력을 통해서 각 개인들이 차별화된 디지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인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이 K디지털 플랫폼 교육 과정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좀 설명 부탁드릴까요?
예, 저희는 구직자 프로그램과 그리고 재직자 취업을 위한 트레이닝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트레이닝 과정 같은 경우에는 AI 제조, 그다음에 스마트 모빌리티, IoT 가전, 반도체 이렇게 네 가지 과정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총 820시간이고 전액 국비 지원, 그리고 훈련 장려비 지원, 그리고 취업 연계 지원까지 하고 있어서 굉장히 성원 중에 있습니다.
네. 훈련 장려비 지원이면은 교육을 받으면서 돈도 벌 수 있고.
그렇죠. 예.
와, 그럼 어떤 분들이 좀 많이 이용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세요?
취업을 원하는 모든 분들이 이용하셨으면 저는 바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오늘 한국공학대학교 K디지털 플랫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더 많은 분들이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CHAMP 마을방송 영향력이 어마어마어마해지고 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좀 홍보를 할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저희 한국공학대학교 플랫폼 사업단은 디지털 전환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십니다. 기업, 구직자, 재직자뿐만 아니라 출산, 육아 이후에 재취업을 희망하시거나 실버 다문화 가정 대상으로 디지털 기초 함양 프로그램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한국공학대학교 플랫폼 많이 찾아주세요.
네, 많은 분들이 K디지털 플랫폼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저희 시그니처 인사가 있거든요. 같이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